우리 봄날의 고백을 하려고 하는 우리 황영웅님이 서울을 비롯해서 서울, 수원, 울산까지 다 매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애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봄이 이제 무르익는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도 제가 영상에 올렸지만 그 파릇파릇 노릇노릇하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죠. 꽃들도 순이 올라오고 있고 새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봄날의 고백을 하려고 하는 우리 황영웅님이 서울을 비롯해서 서울, 수원, 울산까지 다 매진이 됐습니다. 표가. 우리 팬님들 많이 구입하셨는지요? 잘 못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워낙 들어가자마자 그냥 이번에 울산도 3분 만에 매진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3분 만에. 어제인가 제가 그제 그 우리 수원을 했을 때도 1분 만에 싹 매졌거든요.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들어가자마자 5,000석이 이렇게 다 5,000 저기가 이렇게 기다려라 하고 있는데 누르면 다른 이제 사람이 샀다고 그러고 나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어요. 못 샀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인터파크 실시간 검색어에 우리 황영웅 가수님이 1위예요. 네, 현재 모든 순위가 다 1위로 8시 30분 기준으로 황영웅 가수님 1위, BTOB 2위, 세븐틴 3위를 차지했다 이렇게 나와요. 인터파크 실시간 아침 시간 기준으로, 오늘 아침 시간 기준으로 어디든지 다 우리 황영웅 가수님 이렇게 다. 그러니까는 지금 유튜브를 틀어봐도 다 황영웅 가수님 노래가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엄청 우리 팬 여러분들이 많이 돌리고 계세요, 지금 황영웅 가수님의 노래를. 그렇기 때문에 황영웅 가수님이 지금 선두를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14일 오후 1시, 내일 1시와 3시에 대전과 창원 콘서트 티켓팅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내일이에요. 내일도 아마 다 창원하고 대전도 매진될 것 같아요. 이제 뒤에 좀 포기하시는 분들이 좀 이제 나오는 티켓이 있나 이제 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할 수 없죠. 기다렸다가 여분의 티켓이 나오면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또 사서 가야 되겠죠. 꼭 가고 싶어요. 다른 데도 다 가고 싶지만 특별히 서울은 특별한 그 순서가 좀 있다고 그래요. 우리 가수님 측에서 이렇게 준비한 아주 특별한 코너가 있다 그래서 더 많이 몰린 것 같아요. 서울이. 갑자기 그냥 더 1분 만에 싹 완전히 어떻게 그렇게 초토화가 되죠? 너무 놀랍죠? 와, 정말 놀라운 세상이에요. 옛날에는 표 살려면은 투표 저기 뭐야, 그 매표소 가서 사야 되잖아요. 요즘은 다 이렇게 인터넷 시대가 돼가지고 집에 앉아서 이것만 누르면 돼. 빨리빨리. 우리는, 저도 아들이 해줬거든요. 아들이. 제가 이거 못해요, 잘. 그러니까 아들이 해주니까 아들도 계속 앉아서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 그래서 다들 아마 자제분들이 해주셨을 거예요. 다 제 나이 또래고 또 뭐 제 나이 또래도 잘하신 분들은 잘 하시는데 그러지 못하신 분들이 있었잖아요, 어르신들이. 그러니까 아마 자제분들이 많이 해줬다고 그 기사에도 나왔더라고요. 아유, 이게 참 우리가 지금 이 18 청춘도 아닌데 <laughs> 솔직히 어렸을 때 남진 나훈아 그 선생님들 한참 활동할 때 그땐 또 송창식 씨도 계셨죠. 좋아는 했지만 코트는 안 쫓아다녔거든요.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말년에 좋은 가수님을 만나가지고 너무 노래를 잘하는 거야. 정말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뭐 칭찬이 입에 침이 마르죠. 좀 잘하는 걸 잘한다 그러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잘하는 걸 잘한다 그래야지 뭐. <laughs> 저기 뭐야, 심킴님? 심킴님? 내가 소수정예로 할 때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작았을 때부터 제 구독자이신 분인데, 황영웅님 팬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구독자님께서 팬이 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전파력이 강합니까? 제가 자꾸 좋다고 하니까 이제 들어보시고 좋은 거라. 좋으니까 황영웅님 팬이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한 분 한 분 이렇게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면 그냥 혼자서 보고 좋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공유를 해 주셔야 돼. 공유를 해서 황영웅 팬이 아닌 것 같으신 분한테 좀 많이 좀 돌려주시고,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 친구분들한테 많이 좀 이렇게 전달 좀 해주세요. 그러다 보면 그분들 그렇게 듣다 보면은, 아, 공감이 가거든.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그러다 보면 우리 팬들이 되는 거죠. 네. 우리 팬님들의 그 수고로움이 이렇게 오늘과 같은 우리 황영웅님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역시 본인도 잘하고 있지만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아주 한 몫을 하는 거죠. 네. 얼마나 파라다이스 팬클럽에서 열심인지 몰라요. 그러고. 그러니까 우리 팬들이 좀 더 열심히 우리가 홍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가을에도 콘서트를 또 아마 할 거예요. 1년에 두 번은 하지 않을까 싶은데, 다른 가수들은 지금 불경기래요. 우리 황영웅 가수만 지금 이렇게 콘서트를 하면은 표가 지금 완판이 된다고 합니다. 다른 가수들은 지금 표들이 안 팔려가지고 곤욕을 치르고 있다는데, 우리 황영웅 가수는 이렇게 표가 다 매진이 돼서 그냥 표를 못 사서 발을 동동 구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저녁도 또 평안하시고요. 네, 지금 저녁입니다. 예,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좋은 건강하시고요. 항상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봄과 함께 오늘 나들이를 잠깐 갔다 왔는데 아주 날씨가 화창하더군요. 좋은 날씨에 건강하시고 늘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